네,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민선 칠 기 지방자치시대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 지역민의 선택을 받아 취임한 자치단체장들이 에, 저마다 지역 발전과 주민의 행복을 다짐하고 있는데요. 지역에서 융복합 미디어를 선도하고 있는 광주매일티비가 아, 강진 군정을 이끌고 있는 이승옥 군수님을 만나 앞으로 군정 운영 방안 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뵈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먼저 취임 축하드립니다. 사실 취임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소감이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삼십오 년간 공무원을 마치고 이제 마지막에 고향에 와서 지역 주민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는 생각으로 이 길을 선택해서 뛰어 들어왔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들께서 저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지지해 주신 그 결과로 오늘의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이런 행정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겠습니다.
예, 사실 군수님은 삼십여 년 이상을 그 공직, 특히 전라남도에서 근무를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하시면서 나름대로 철학을 굳건히 하셔서 행정의 달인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 그래서 남, 그 주민들에 대한 기대가 남다리 큰 것 같습니다. 우리 군정 운영의 기본 철학은 어떻게 설정을 하셨습니까?
예, 지방자치 시대에 있어서 우리 지방자치 행정의 기본은 국민과 소통이라고 봅니다. 주민들과 직접 만나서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우리 주민들의 의견을 군정에 반영하는 것이 지방자치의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사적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과 더 자주 만나서 대화하고 또 소통을 해서 주민들의 요구사항이 바로 군정 시책이 되는 이런 행정을 펼쳐나가기로 이렇게 마음먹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강진군에서도 근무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강진에서 공무원을 처음 시작을 했고요. 예, 그러다 도청에 올라갔고 또 도청에 있다가 사무관 승진해서 강진으로도 내려와서 한 삼 년 또 있다가 총 한 구 년 정도 강진에서 근무를 해서 뭐 지역사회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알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네, 사실 지역의 현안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게 경제 활성화랄지 지역 발전에 대한 주민들의 욕구와 기대가 많이 클 텐데, 특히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지역 발행안에 대해서 사실 궁금합니다. 어떻게 추진하실 방침이신가요?
예, 저희 지역 발전을 위해서 가장 큰 현안이 저는 일자리를 만드는 거라고 봅니다. 이 일자리 만드는 현황은 우리 강진군만이 아니고 국가적인 과제도 물론 깁니다. 국가적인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도 이런 지방자치단체에서 또 지방에서 이런 일자리를 만들어야만이 국가적으로 전체적으로 일자리가 만들어진다고 봅니다. 우리 지역은 농수산업을 주업으로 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농수산업을 고부가가치 생명산업으로 육성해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까지 단순히 농수산업을 생산만 해왔었던 이런 것들을 이제는 가공하고 유통까지 하는 이런 걸 해서 또 이걸 관광과 접목시킨다면 요즘에 말하는 육 차 산업이 되겠죠. 그래서 육 차 산업화해서 일자리를 더 만들어 나가고 농수산업을 살려나가는 것이 첫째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강진 성전에 보면 강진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 성전에 있는 산업단지가 지금은 공장이 세 개만 들어서 있고 나머지는 허벌판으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거 공약으로 임기 동안에 강진 성전에 있는 산단을 백 퍼센트 분양을 하겠다는 공약을 내걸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를 추진하기 위해서 우리 공무원도 모든 공무원이 군사나 공무원이 투자유치 공무원이 돼야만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투자유치를 하면 승진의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이런 방안으로 해서 제도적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고요. 또 민간에 대해서는 우리 주민이나 또 향후 또 다른 어떤 주민들이 투자유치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을 우리 투자유치 부서하고 연결만 시켜주면은 그분들에 대해서는 포상금을 지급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제도를 정비해서 총력을 기울여서 추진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은 선거 과정에 김영록 도지사 후보님하고도 같이 정책을 공유를 했고, 또 김영록 후보님도 그 당시에 와서 강진에 두 번이나 오셔서 투자 유치에 대해서는 도하고 같이 힘을 합해서 열심히 해서 추진을 하겠다, 이렇게 함께 공약한 내용도 깁니다. 그래서 전라남도와 함께 성전에 있는 산업단지 투자 유치에 대해서 역점을 두고 추진해 내겠습니다.
성전에 있는 산업단지 그 이제 분양에 역점적으로 추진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세 개의 업체밖에 없다 그러면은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성전 산업단지 나름대로 경쟁력이 있다 그러면 어떤 점을 꼽을 수 있을까요?
아, 예. 지금 성전에 있는 산업단지가 좀 접근성이 떨어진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예, 목포권하고는 삼십 분 거리에 있지만 광주권하고는 뭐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나 지금 광주에서 성전간 고속도로를 이미 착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광주 서광주역 쪽에서 성전까지 오는데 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삼십 분에 올 수 있는 거리가 되고, 또 나주에 있는 혁신도시에 공공기관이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공기업들이. 그리고 공기업에 관련되어 있는 사기업들을 이렇게 유치를 한다면 앞으로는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질 거고, 또 이제 투자 유치를 하는데 그만큼 또 혁신도시에 있는 이런 공기업과 연계해서 한다면 뭐 투자 유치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강진하면 우리 특히 관광 자원이 풍부하다라는 그런 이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자, 다른 자치단체에 비해서 예, 비교 우위가 많이 갖고 있는데요. 이 관광 활성화 방안에도 관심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관광은 제가 도예청에서도 관광문화국장을 이 년이나 했고, 또 여수 부시장도 이 년을 하면서 여러 가지 관광과 관련되어 있는 업무들을 많이 추진해 왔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진의 관광을 본다면 에, 스쳐 지나가는, 당일 왔다 당일 가버리는 이런 관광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스쳐 지나가는 관광을 머무르는 관광지로 전환을 시켜 나가겠습니다. 그러려면 머무르는 관광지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관광 인프라가 확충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뭐 호텔에서부터 중저가 호텔, 뭐 펜션, 또 우리 여러 가지 이런 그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는데 투자 유치와 곁들여서 총력을 기울여서 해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머무르는 관광지로 만들어 나가겠고요. 또 강진 읍에, 읍을 끼고 있는 뒷산이 보은산이 있습니다. 보은산 그 군청 막 뒤로 보면은 영랑 생가에서부터 이제 우리 사이제까지 가는 구간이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언덕이 아주 좋습니다. 강진읍 시가지가 다 조망이 되고, 에, 강진만, 탐진강이 다 조망이 되는 이런 아름다운 장소가 있어서 여기를 제가 강진의 몽마르트 언덕으로 조성하겠다고 공약을 내걸고 왔습니다. 그 지난주 토요일 날 관련된 공무원들과 함께 사전 답사도 해오고 그랬는데, 여기를 정말 누구든지 와서 보면 영랑 생가에 와가지고 그 뒤로 돌아서 모란공원으로 돌아서 금서당으로 해서 또 그쪽으로 돌아서 언덕길을 내려오면 여러 가지 볼거리도 제공하고 쉼터도 제공해서 정말로 몽마르트 언덕을 만들어서 관광객들이 강진의 읍에 와서도 쉬고 갈 수 있는 이런 곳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전라남도는 각 지역마다 농수산업이 주력이지만 비슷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강진의 농산업 특징은 좀 어떤가요?
에, 제가 와서 농수산업에 대해서 현황들을 파악해 보니까 강진의 농수산업은 강진 지역 자체가 넓은 면적은 아니거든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농수산물을 아마 틈새 시장을 노리는 농수산물로 이렇게 육성을 해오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다면 에, 다품종을 소량으로 생산하는 이런 걸로 해서 에, 농업을 키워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농수산물에 대한 시장 지배력은 엄청 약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곁들여서 농수산업도 집중적으로 우리 강진에서 대표할 만한 이런 농수산물을 더 재배를 해서 육성을 하도록 하고, 또 나머지 부분들은 틈새 시장을 노리는 이런 걸로 함께 가야 된다고 보고 그런 쪽으로 지금 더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군수님, 올해는 저 지방분권과 지방자치 발전에 대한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지 않습니까? 특히 군수님께서는 이제 도청에서 그쪽 업무도 좀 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지방분권의 당위성과 지방자치 발전 방안이 있다면 군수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지방자치를 실시한 데가 뭐 한 이십 년이 이렇게 너무 흘러왔고 또 지방자치 칠 기가 됐습니다. 칠 기가 됐다면 지방자치가 이제 안정이 되고 정착이 되는 시기라고 보면 맞습니다. 이 시기에 맞게끔 지방자치단체에, 특히 기초자치단체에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그 재정적인 역량이란다 할지 이런 것들을 함께 제도적으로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처럼 어떤 그 이알 자치를 가지고는 지방자치가 정착이 되고 또 지역 주민들의 의사에 의해서 지역을 이끌어가기는 어렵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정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지방정부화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지방정부화 할 수 있도록 최소한 지방분권부터 또 지방에서 할 수 있는 제도적인 이런 것들을 더 지방에 강화를 시켜줘야만이 지방이 자치단체가 정착이 되고 정말 지역 주민들의 의견에 따라서 지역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방분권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군수님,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선거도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지역 지방자치 시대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국민들이 전부 하나가 돼야만이 가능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행정기관만 가지고 일을 해서는 또 주민들이 따르지 않고 주민들이 호응해 주지 않으면 지방자치 발전이 어렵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는 정말 우리 강진이라는 큰 발전을 위해서 모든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또 협조를 해 주셔야만이 지역 발전이 가능하다고 봐집니다. 우리 현명하신 국민들 여러분께서 좀 더 행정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행정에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도와달라는 말씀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앞으로 사 년 동안 강진 군정을 이끌 이승옥 군수님으로부터 군정 운영 계획과 지방분권 정착 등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광주매일티비는 광주 전남 새 단체장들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민선 칠 기를 힘차게 이끌어가는 비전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